여러분의 모든 힘을 빼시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십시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스포츠나 악기 같은 것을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기본이 무엇인 줄 아세요? 힘을 빼는 겁니다. 골프를 배울 때는 상체에 힘을 빼라고 하고요. 피아노를 배울 때는 손가락에 힘을 빼라고 합니다. 힘을 빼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배추가요, 맛있게 절여지기 위해서는 힘이 푹 빠져서 소금이 쏙쏙쏙 다 들어가야, 풀이 확 죽어야 배추가 정말 맛있는 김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 빼는데 몇 년 걸리는 줄 아세요? 모세는 그 힘 빼는데 80년이 걸렸어요. 특별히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혈기왕성한 이집트의 왕자의 힘을 다 빼셔가지고 80세가 되어서 모세가 푹 절여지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 쓰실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를 뺑글뺑글 돌려가지고 그들의 모든 힘을 다 빼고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잘 살다가 그들을 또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보내셔서 힘을 다 빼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들을 복귀시켜 주셨습니다. 사람마다 자기의 힘, 자기의 계획, 자기의 능력을 믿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토기장이시고 우리가 주님의 진흙이라면 우리는 힘이 빠져야, 우리의 굳어짐이 사라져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토기장이 비유인데요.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읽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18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네, 오늘 설교는 특별히 제가 지난주 주일날 좀 더 구체적으로 설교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토기장이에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내려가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야, 너 토기장이 집에 한번 가봐라. 그래가지고 토기장이의 집에 갔단 말이죠. 그랬더니 토기장이가 물레를 돌리면서 열심히 토기를 만들다가 그 토기가 터져버렸어요. 터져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토기를 버려요? 토기를 버리지 않죠. 그 토기를 다시 그가 쓰고 싶은 그릇으로 다시 포기하지 않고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진흙 같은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빚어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흙 같은 존재인데 그들을 하나님이 빚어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이고요. 비록 터졌지만, 비록 그들이 죄로 쓰러졌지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세우시고 다시 쓸만한 그 그릇으로 만드시겠다는 소망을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오늘 본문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데요. 여러분의 인생이 터질 수도 있어요.
죄 때문에 터질 수도 있고 연약함 가운데 터질 수도 있고 고난 가운데 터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끝인가요? 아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만들어 가십니다. 다시 만들어 가세요. 모세가 40년 광야에서 터져버렸어요. 40세에 살인을 하고 도망가서 이제는 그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다시금 만들어 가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여러분은 진흙이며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과 생각이 깊으시고 크셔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인도해 가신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의 각본은 하나님이 짜시는 거예요. 그 섭리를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생 각본의 주인공이 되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고난을 받아요. 어려움을 당해요. 주인공이 맨날 처음에는 어려워요. 힘들어요. 당해요. 막 망해요. 죽을 것 같아요. 그런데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어떻게 해요? 역전하는 게 주인공이잖아요. 물론 뭐 새드엔딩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영웅 스토리는 주인공이 처음엔 당하다가 나중엔 역전하는 거예요. 주인공은 아무리 당해도 죽지 않아요. 총알이 막 날라오는데 주인공은 그거 다 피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영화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인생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는 일들도 여러분 승리를 위한 과정일 뿐이고, 하나님은 이미 각본을 짜놓으시고 여러분의 승리로 여러분의 인생을 진행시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내 삶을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인생이 누구 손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바이올린도요, 엄청 값비싼 바이올린도 아마추어가 키잖아요. 그럼 소리가 이상해요. 그런데 연습용, 초보용 바이올린을요, 세계 최고의 연주자가 바이올린을 연주하잖아요. 초보용이어도 상관없어요. 소리가 기가 막힌 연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진흙이고 어떻게 터졌고 인생이 어떻게 망가졌고 배경이 어떻게 좋고 학벌이 어떻게 안 좋고 돈이 어떻게 없고 지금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이거 전혀 중요하잖아요. 무엇이 중요해요? 나를 연주하는 분이 누군가? 내 인생을 빚어가시는 분이 누군가? 요셉은요, 형들에게 팔렸어요. 미움을 받았어. 그래서 애굽 땅의 종이 됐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런데 거기서 열심히 자기가 노력을 했는데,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중에 또 모함을 뒤집어 써가지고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겁탈했다고 거짓말로 말해가지고 감옥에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인생은 비참함의 연속이에요. 망하는 것의 연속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죠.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총무로 집안 살림을 다 관장하는 사람으로, 그래서 나중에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 나라 살림을 잘 관장할 수 있도록. 그런데 또 감옥에 가잖아요. 감옥에 왜 가요? 감옥에는 정치범 수용소예요. 그래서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그 왕의 파라오의 비서실장들을 만난다고요. 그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에게 수많은 궁중 야사 이야기를 듣겠죠. 정치를 배우는 거예요. 아, 궁궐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나님이 다 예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갑자기 꿈 해석해서 덩그러니 총리가 돼서 아무런 능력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이미 가정 총무로서 많은 살림을 다 해본 사람이고 이미 이 감옥 안에서 수많은 정치 야사를 들으며 아, 궁궐 정치 생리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정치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과정이죠. 지금은 남의 나라에 종살이하러 왔어요. 근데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 지금은 내 눈으로 보기엔 뭐예요? 지금은 망한 사람이에요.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끝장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정치를 배우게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로 쓰시는 거예요. 요셉의 계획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 계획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제 인생도 다 찬양 사역도 준비시키시고 청소년 사역도 준비시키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도 준비시키시고 설교도 준비시키시고 그걸 할 때는 잘 모르고 열심히 했지만 하다 보니까 기도도 준비시키시고 다 이런 준비의 과정을 통해서 목회자가 준비되더라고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점만 놓고 보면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시는 최고의 토기장이에요. 그러므로 지금 터졌어도 걱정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를 붙잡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주님 앞에 붙잡혀서 그 주님이 빚으시기 합당한 그래서 주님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작품이 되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이 토기장이고 여러분은 주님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한 작품으로 이미 결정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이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정말 하나님 정금같이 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고난이고 지금은 물 가운데로 지나가고 지금은 불 가운데로 지나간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토기장이고 우리는 진흙이며 하나님은 예술가고 우리는 아름다운 작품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 인생을 맡겨드리오니 주님이 친히 빚으시고 주님이 친히 우리 인생에 간섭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찬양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 주님 십자가의 길 따르길 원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리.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그렇습니다. 예수 이름 안에 우리를 완성하실 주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정금같이 증명될 수 있도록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주님 마음에 합한 자 되길 바랍니다. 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 이름이 우리의 의로운 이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 노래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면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그 사랑을 입은 자로, 그 은혜를 입은 자로, 하나님 주님의 인정하심을 사랑을 입은 자로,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는 자로, 하나님 우리 속에 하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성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완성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